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이거 타이어와 휠이 들어왔는데 여러분들 타이어 패턴은 이렇게 어 아주 실차와 음, 실차와 같고요. 휠이 이게 메탈입니다. 메탈. 이게 어, 재고번호가 티티 공이 공이 일이 공이 공이 일삼 공이 공이 일사. 지금 동영상 보시면은 아마 이 제품이 상품록이 되어 있을 것이고요. 이게 안쪽에 보시면은 본딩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 본딩 원하신다면 살짝 안쪽하고 바깥쪽, 이렇게 살짝 뒤쪽도 예, 본딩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어, 휠이 깨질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위험한 그런 주행하신 분들은 메탈 휠을 하셔도 괜찮은데 이게 경량이 되기 때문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여기 금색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빨간색인데요. 얘는 메탈 휠이 아니에요. 얘는 지금 알루미늄, 얘는 지금 일반 어, 크롬, 크롬 도색되어 있는 휠입니다. 실질적으로 보면 되게 이쁘기도 하고요. 어, 알씨카에서 여러분 십 대 일 차량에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시면 제가 동영상 보통 많이 올리잖아요. 실제 제품이 더 이쁘다는 거 항상 여러분들. 보통 여러분들 그 뭐 여러분들 잘생긴 사람 못생긴 사람 보면은 뭐 멀리서는 괜찮은데 가까이 보니까 못생겼다잖아요. 얘는 가까이 보면 볼수록 이뻐요. 예? 가까이 보면 볼수록 이쁜 그런 휠 타이어가 되겠습니다. 자, 유튜브 검색에다가 어, 따로 어, 타이어 휠 메탈로 검색해서 나오겠고요. 어, 따로 상품용 할 때 안에다가 어, 적어 넣을게요. 어, 동영상도 넣을 텐데 일단은 급하게 찍으냐고 나온 거니까요. 메탈 휠, 자, 파랑색, 자, 돈 많이 버시라고 금색, 그 다음에 깔끔하고 세련된 이 크롬, 예, 레드 색깔까지 세 가지 준비가 됐습니다. 자, 알씨라이프였고요. 좋은 동영상이었다면 엄지손가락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짠. 짠, 짠. 짠, 짠, 짠. 오케이. 얍.